헌법재판소가 간통죄를 위헌 결정하면서 교계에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오늘 교계에서는 처음으로 간통죄 폐지를 어떻게 봐야 할지 논의하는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가정사역단체 하이패밀리가 마련한 심포지엄에서 참가자들은 간통죄 폐지에 대해서 대체로 부정적이었습니다. 간통은 성경적으로 명백한 죄며 가정과 사회 질서를 파괴하는 악이 된다면서 성문제를 개인적 영역으로만 볼 수 없다는 겁니다.
성이 갖는 어떤 자기결정권을 강조함으로써 그것이 가져오는 어떤 공공성에 대한 관심을 좀 무시하거나 약화시킨 얘기가 아닌가.
또 간통죄 폐지로 우리 사회의 성윤리가 무너지고 많은 가정이 파탄날 수 있다는 우려에 대체로 공감했습니다.
사명은 다하지 않고 그냥 너희들 알아서 해라 해서 교회 떠넘긴 느낌이 들어서 교회 지체를 향해서만 많은 사회적인 문제를.
이런 가운데 교회의 역할이 중요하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교회가 부부관계와 가정회복을 위한 사역에 더욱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개인의 사생활에 대해서는
성장 일변도에다 선교라는 데 집중해가지고 정작 가정들을 돌보는 일에는 무신경했고, 이런 점에서는 우리가 가정사역에 대해서 새롭게 조망하고.
또 사회의 성문란을 우려하기에 앞서 교회가 먼저 간통과 같은 음행에 대해 엄격하게 죄를 물어야 한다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되게 지금 예민한 사람인데 이렇게 불편이가 되는
아울러 교회에서 성문제를 터부시하지 말고 기독교 성윤리를 바르게 교육시켜야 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순교는 여성들 아닙니까? 그것이 이제 재판상 자기의 그 성적 욕망을 절제하는 것이, 자신과의 치열하게 싸우는 것이 결국 성령을 쫓아 사는 삶임을 좀 제대로 가르쳐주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법적으로는 가정보호를 위한 예방 차원에서 이혼 소송의 위자료를 늘리는 등 경제적 약자인 배우자 보호를 위한 민법 규정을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